고등영어요. 교과서, 부교재 해야죠. 우리 아이가 지금은 고등학생이 아닐지라도 고등부가 될 아이니까 내신 시험에 필요한 거 비연계, 영작, 논술형. 예전엔 이 부분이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고등부 서술형 문제가 어려워요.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배재고든 한영외고든 입학은 했는데 거기서 못 버텨서 우리 애가 바닥을 쫙 깔면 그것도 안 될 일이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의 선행이 저는 사랑이에요. 제 사랑은 약간 선행을 시켜서 아이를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어? 나 영어 좀 하네? 그렇게. 그냥 막 지금 현행만을 따라가면 나중에 얘가 슬럼프나 사춘기가 뒤에 올 수도 있고, 그럼 그때 얘 어떻게 책임져 주시려고 그래요? 엄마 나 조금만 미리 시켜주지 그랬어. 여기서는 비단 학원 원장이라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엄마로서도 제 아이도 물론 제가 우리 학원에서 키우지는 않을 거지만 그래도 저는 약간의 선행이 사랑이에요. 단 이렇게는 안 갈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아이가 초4인데 중3 수학을 다 떼고 고1 수학은 정말 천재면 뭐 그렇게 안 할 필요는 없겠지만 한 학년 1.5학년 선행, 두 학년 선행 가능해요. 영어는 충분히 돼요. 중1이 중3 영어 한다? 충분히 돼요. 그래서 중3 때 고3 영어 끝내게 해주는 게 지금 6학년 어머니들 오신 분들은 얘네는 가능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고등부는 어휘, 유의어, 반의어 해야죠. 동의어 중심으로 하는 게 영어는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제가 이거를 우리 학생들한테는 얘기하고 그랬는데 동의어 중심으로 하고요. 반대말이 우리나라 입시에선 중요해요. 그냥 영어라는 것 자체는 영어가 paraphrasing이 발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말 똑같이 쓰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동의어 중심으로 공부하는 게 영어라는 언어예요. 근데 우리나라 수능에서는 반의어가 중요해요. 그래서 반의어도 같이 공부는 시켜야 돼요. 입시를 할 아이들이니까. 문법 해야 되고 독해, 비연계, 영작 뭐 이런 거를 해야 됩니다. 아까 9등급제 얘기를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제 다시 해볼게요. 제가 얘기했죠. 한 등급이 예전에는 막 촘촘하게 이렇게 나눴는데 이제는 이만큼이 다 1등급이에요. 그럼 이만큼을 똑같은 대학에 넣어줘요? 그건 아니거든요. 대학에 정원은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될까요? 뭐가 강화되는지 아세요? 수능 최저, 3합 6, 뭐 3합 7, 2합 4, 뭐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아세요? 3합 7은 세 개 과목이 7등급, 2합 4, 더 어렵겠죠. 그래서 수시 공부해야 되는데 제 말은 정시도 공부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 동네는 내신으로 학교 가야 돼요. 그건 맞아요. 정시 대치동 애들하고 좀 안 돼요. 정시는 보통 재수생부터 잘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밥만 먹으면 수능 공부하는 애들을 진짜 현역이 이길 수가 없어요. 현역은 수행평가 해야 되고 막 학교도 다녀야 되고 아침에 일어나야 되고 바빠요. 근데 재수생은 그것만 하는 거니까. 근데 뭐 얘네는 얘네대로 또 다른 애로사항이 있겠지만 일단 우리 아이는 재수 없이 학교에 넣는다가 1차 목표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수시, 내신 중요하게 여기는데 수능을 무시하면 안 된다고요. 왜? 수능 최저라는 것 때문에. 수능 공부도 해야 됩니다. 우리 예비고일 같은 경우는 시험 중간중간에 하겠죠. 고등부는 원래 중간고사 기간이 이렇게 기말고사 기간이 계속 그냥 한 학기는 중간고사, 기말고사로 끝나요. 그럼 방학에 정말 인텐시브하게 공부를 안 시킬 수가 없어요. 이번에 제가 초등학교 6학년 이상 매일 3시간씩 오게 했거든요. 특강과 정규 수업 포함 따라오더라고요. 중1은 당연히 따라올 줄 알았고 6학년 애들도 따라와요. 이게 그냥 상식인 줄 알고. 예를 들어 매일 3시간이 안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월수금에 막 5시간씩 시켜봤는데 따라와요. 집에 가서 밥 먹고 다시 오고 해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제 애정이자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해요. 그렇게 공부를 해본 애가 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주말에도 공부해야 돼요. 주말에 공부한 아이가 전 주말이라 노는데요. 주말에 공부한 아이가 방학에 공부할 줄 알아요. 주말에 노는 아이는 방학 때 공부 안 해요. 놀아야 된다고 말해요. 근데 제가 아이도 설득하고 엄마도 설득해서, 그럼 아이 입장에선 그럴 수 있어요. 한 <laughs> 6학년 아이가 원장님 돈 많이 버시겠어요 이러더라고요. 그것도 맞아요. 뭐 그거 있지만 근데 그거보다 진짜 제 목적은 공부하는 습관이에요. 원래 그냥 2시간만 와도 되거든요, 특강은. 근데 일부러 그냥 1시간 더 해. 그냥 와서 해도 돼. 그래서 3시간 앉아있는 연습을 계속 시키는 방학이었어요. 이 짧은 여름방학 동안. 겨울에도 똑같이 할 거예요. 3시간 그냥 매일 오는 거예요. 원장님 3시간 동안 뭐예요? 할 거 없을까 봐 걱정할 필요는 없고 그냥 와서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는 거예요. 중3들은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당연한 줄 알고 그냥 하고 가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중3 겨울방학 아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어휘 암기입니다. 그럼 저랑 하면 강제적이 돼서 제가 쫙 쓰고 어느 정도 10% 안에 못 들어오면 다시 제시 보고 계속 또 보고 이래서 패스 안 하면 집에 안 가거든요. 그러나 안 보내진 않고 그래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강제성을 어머니는 못해요. 우리 학원 애들은 어리면 어린 대로 제가 들어가면 특히 초등부는 막 혼내거나 그러지도 않는데도 갑자기 막 이래요. 이게 권위인 거죠. 중등부도 막 떠들고 난리가 났다가 제가 들어가면 또 막 이렇게 앉아있긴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숙어 외우게 해요. 저는 이번에 무조건 키워드가 숙어였어요. 숙어 집에서 절대 안 해요. 그리고 보통의 학원은 어휘만 암기하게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학엔 제가 그냥 각 잡고 숙어 외우게 시켜요. 숙어를 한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는 수능 지문 볼 때 완전 차이가 나요. 쉬운 독해를 할 때는 진짜 하든 말든 해요. 사실 숙어. 근데 숙어는 뜻이 확 다르거든요. 룩은 보다고, look at 뭐뭐를 보다고, look for 찾다고, look after 다르고, look forward to 다르고, 룩을 가지고 그럼 룩을 다 보다라는 의미로 가지 않잖아요. 숙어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 우리 학원을 안 다니시는 분이라면 숙어를 기회되면 시켜보세요. 근데 엄마가 하라 그러면 안 할 거예요. 그러면 현재 어딘가 영어학원을 보내고 계시다면 거기 원장님한테 슬쩍 우리 숙어 좀 뭐 그게 이렇게 통하는 학원이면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라도 숙어 공부시키세요. 언제부터? 저는 6학년부터 숙어 시켰는데 되더라고요. 어법 기출 10개년 분석을 쫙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어떤 문제를 더 집중해서 가르쳐야 되는지 계속 선생님들과 함께 연구를 하고 그거에 맞춰서 계속 문제를 시킵니다. 일단 동사 파트는 무조건 잘해야 되겠죠. 독해도요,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주제 목적 찾기는 너무 기본 중에 기본이고, 빈칸 추론, 보통 킬러다라고 얘기하는 빈칸 추론, 간접쓰기 준비시킵니다. 그냥 가르치는 게 아니라 계속 분석해요. 어떤 게 나왔는지. 저는 이런 강의도, 세미나 강의도 굉장히 많이 들으러 다니고 좋아해요. 그럼 저도 배우는 게 좋아서 이걸 배워오면 우리 학생들한테 해야겠다 생각도 하고, 아, 우리 학부모님께 꼭 알려줘야겠다, 때론 이런 생각이 들면 바로 설명회를 또 합니다. 진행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들께 알려드리는 것도 제 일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받는 학원비에는 이 부분이 저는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애들 공부 가르치는 건 당연하고요. 공부 방법도 얘기해야 되고, 사춘기면 데리고 와서 얘기도 해야 되고, 어머니들을 가르쳐 드리는 것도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천 도서. 그래서 제가 어머니 오늘 드린 handout에 보면 애들 추천 도서 이런 거 넣어놨어요. 이런 거 애들이 볼 수 있으면, 지금 학기 중에 현재 중학생이면 볼 시간 없을 거예요. 단 중1은 볼 수 있어요. 시간 되거든요. 서논술형 평가 대비, 이게 주관식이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까 말했던 서술형은 쓸 줄 알아야 되고 논술형은 내 생각이 들어가야 되고, 단답형은 요 문장이 똑같이 나서 그거를 그냥 쓰게끔, 주관식인데 객관식 같은, 아니면 순서를 막 조합을 해놓고 쓰게끔 이렇게 만든 게 단답형 주관식 문제예요. 자, 2025 입학 전형 제가 어디 거를 가지고 왔냐면 한영외고를 가져왔습니다. 한영외고는 영어 점수만 봐요. 대신 영어가 중등 때 all A여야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영어 교과 성적만 보기 때문에 조금 수학이 좀 삐끗해서 아쉬워라, B가 나왔어, 이래도 한영외고 넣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면접 이런 게 들어가요. 면접 점수, 그러니까 1단계 성적 플러스 면접 점수가 들어갑니다. 출결은 당연한 거고 감점되지 않게만 하시면 되는 거죠. 면접까지도 준비시켜 주려고 합니다. 한영외고 가고자 하는 학부모님 계시면 미리 말씀해 주시면, 이거는 학교에서도 저희 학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미리 말씀 주셔야 저희도 그거에 맞게끔 더 얘를 집중적으로 공부를 시킵니다. 요거는 천천히 어머니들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면접도 말을 잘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게 막 청산유수처럼 하라는 그건 아니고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입으로 내뱉는 연습을 시키셔야 돼요. 그러면 이런 얘기 많이 하십니다. 우리 아이는 남자아이라 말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 연습시키잖아요. 하브루타라는 걸로. 부모님과 대화를 많이 하면 가장 좋은데요. 엄마랑 얘기하는 게 너무너무 싫은 나이가 분명히 있어요. 특히 남학생인 경우에. 그럼 또 약간 그냥 거리 두세요. 저를 많이 이용하세요. 그럼 제가 또 선생님들한테 부탁을 하던지, 이런 특이사항 전달이 안 내려가지 않으니까 전달 다 해주시면 도와드립니다.
배재고 장점 하나 얘기해드릴까요? 저희가 보면서 이거 뭐야? 이렇게 했는데 내신 성적 안 보내요. 내신 성적 관계없이 정원의 1.5배수예요. 그러나 공부를 자기가 너무 안 하고 공부가 싫으면 지원 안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1차 걸러지긴 해요. 일반고보다는 훨씬 더 우리끼리 그냥 얘기로 물이 좋을 겁니다. 공부하려는 분위기고. 근데 이 남자애들이 정신 차리면 또 무서울 수 있거든요. 얘네는 체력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가 다 공부하는 분위기면 내 새끼도 좀 어떻게 거기에 껴서 변화하지 않을까? 배재고가 의대 입결이 좋아요. 일반고 지역 단위 자사고로 이 입결 순위 어머니들 찾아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들어갈 때 내신을 안 봤음에도 불구하고. 대신 들어가서 우리 애가 정신 못 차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리 공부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약간의 선행 시켜야 됩니다. 제가 영어학원 운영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수학 고등학교 되면 확 어려워지거든요. 수학 선행은 더. 전 영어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영어 특강 하셔야 돼요 라고 하는 만큼 수학 시키셔야 돼요. 방학에 수학을 특강을 안 해. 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전은 영어로 쫙 쓰고 시간을 월화수목금 오고 수학은 특강 보통 오후에 많이 하거든요. 해. 그냥 매일 가. 그럼 공부는 언제 해요? 또 와서 해. 다 그렇게들 살아. 다 그렇게 사는 게 상식이면 우리 애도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맹모가 3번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런 환경 속에 아이를 넣어주세요. 우리 아이가 너무 불쌍한데 너무 가여워요. 저는 이게 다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부모님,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는 얘기하거든요. 그 학원 아이들 고마운 줄 알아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부모님은 뒤에서 뭔가를 희생하고 계신 거다. 엄마가 엄마 백을 못 사든지 가구를 못 바꾸든지. 전 이런 정신교육 무조건 시켜요. 고마운 줄 알아라. 엄마 구두를 못 샀다. 뭐. 이게 제 실제 얘기이기도 하고. 제가 몇 번 설명회 때 얘기했죠. 철없는 대학교 1학년 때 지배를 이제 미국에서 이제 하고, 여름방학에는 엄마가 돈을 안 줘서 못 났고, 겨울방학에 한국을 잠깐 왔는데 <gasps> 집이 너무 그지 같은 거예요. 막 벽지도 누렇고 막 가구도 별로고, 냉장고도 너무 오래된 거 쓰고, 막 소파도 여긴 떨어져 있고, 우리 집 거지집 같아 라고 철없이 말했는데 저희 아빠가 그러시는 거예요. 너를 공부를 안 시켰으면 이번 달은 벽지를 싹 바꾸고 다음 달은 냉장고를 바꾸고 그 다음 달은 소파를 바꾸고. 근데 저 그 얘기 듣고 울었어요. 제가 그렇게 철이 늦게, 근데 늦게 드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 나이 몰라요. 몰라요. 중학생인 우리 아이는 더 몰라요. 그래서 이건 엄마가 얘기해주면 들리지도 않아요. 이거 원래 남이 말해줘야지 확 와닿아요. 그래서 제가 합니다. 왜냐면 우리 학원 아이들 잘 컸으면 하는 마음에 고마운 줄 알아야 돼서. 제가 엄마가 되니까 아마 더 그 감정이 들어갈 거예요. 저도 저를 희생해서 우리 아이 보냅니다. 기관에. 여튼 누가 그러던데요. 제가 육아 이런 또 수업 들으러 갔거든요. 교육은, 육아는 가스라이팅이래요. 근데 전 그 말이 완전 공감돼요. 우리 애들 가스라이팅 제가 하는 거예요. 엄마가 얘기하면 안 와닿거든요. 엄마랑 대화를 중2 남자인데 쫑알쫑알 하는 것도 문제예요.
지금 그때 막 엄마 막 어쩌고 뭐 저쩌고 뭐 어쩌고 문제예요. 근데 이제 제가 중1, 중2 남학생들 많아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하면 어머 학원에선 그래도 이렇게 웃네요. 집에선 저랑 얘기도 안 하고 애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뭐 이래요. 근데 그게 너무 정상이지 않아요? 애가 막 엄마 뭐 부엌에서 엄마 옆에서 말을 걸어도 웃긴 거 아니겠어요? <laughs> 중2인데 그러다 또 돌아오거든요. 엄마한테 말 많이 걸고 엄마랑 친해지는 시간 옵니다. 그래서 면접으로 최종 합격자 선발해요.